오랜만에 꽃그림이나 그려보려 했더니 직접 보며 그리는 것이 아니라 잘 그려지지가 않았다. 그래서 보고 그릴 만한 꽃이 있는지 여기저기 둘러보았다. 물론 선비인 내가 흙투성이가 될 수는 없으니 몸종도 함께했다. 그러다 마음에 드는 꽃 한 송이를 발견하여 몸종에게 저 꽃을 꺾어오느라 명하였는데 꽃 속에 파묻힌 네가 꽃과는 너무 어울리지가 않아서 이렇게 꽃과는 어울리지 않는 사내가 있다니 무심코 심술맞은 소리를 내뱉었는데 순간 꽃보다도 붉게 물들어버린 네가 가여우면서도 사랑스러워 나도 모르게 입꼬리가 올라갔다. 팔을 다쳤다. 옷 갈아입기가 힘들구나. 그래서 몸종을 불렀다. 그런데 몸종이 서두를 생각은 안 하고 손끝만 뭉그적대고 있기에 무슨 일이냐고 물었더니
죄송합니다. 여인의 옷을 만지는 것은 처음인지라.
엉뚱한 대답을 하기에 넌 날 주인이 아닌 여인으로 보고 있었던 게냐 조금 골려주려 했더니 금세 새빨갛게 달아올라서는
아, 아닙니다.
옥구슬 같은 눈물을 뚝뚝 떨어뜨려내더라. 아, 울릴 생각은 없었건만 일순 가엾은 마음이 조금 들기는 했지만 내 옷깃을 부여잡고 울음을 끄끄 참아대는 네 모습을 보니 이상하게도 기분이 좋아지기 시작했다. 내 장난으로 몸종에게 술 한 잔을 권했더니 술 한 잔에 영치고는 거나하게 취해버렸다.
주인님, 저 술 처음 먹어봐요.
평소와는 다르게 응성을 부리는 네가 절경이라면 절경이었다. 그래 그래, 네가 올해 몇 살이 되었지?
15입니다.
15. 그런 것 치곤 너무 작구나. 이래서야 여인을 품에 안을 수도 없겠고.
놀리지 마십시오.
내가 너를 놀리는 것은 네 신분이 낮기 때문이다. 그러니 놀림당하기 싫거든 신분 상승 한번 해볼 테냐.